네, 안녕하십니까. 골드 디렉터 골디입니다. 오늘 국내 관심 종목 비엔케이 금융지주부터 미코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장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것저것 좀 볼 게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제가 차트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좀 더 좋아 보이는 것들이 있으면 한 번 더 영상 준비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비엔케이 금융지주입니다. 비엔케이 금융지주 아직 뭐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. 여전히 뭐 구름대 상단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요건 남은 비중 조금 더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하이트진로입니다. 하이트진로 지금 아직까지 뭐 구름대 상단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완전 매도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대로 쭉 올라가면서 기준선 돌파하면 한 번 더 매수, 그러지 않고 저항받고 빠지면 매도, 이런 접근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두산입니다. 두산 아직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그러나 내일도 음봉이 나오면서 rsi가 꺾이면 이 자리에선 한 번 더 좀 분할 정리를 하는 상황 나와야 될 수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들고 와도 되지 않을까 싶고, 좀 빠지더라도 전환선에 지지받으면서 올라가주는 그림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. 다음 한전 케이피에스입니다. 한전 케이피에스 오늘 뭐 보합 수준 마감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뭐 아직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. 네, 다음 현대백화점입니다. 현대백화점 여전히 구름대 상단에 구름대 하단에 좀 저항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좀 완전 매도를 주장하고 있되 신규 매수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게 쭉 올라가면서 기준선 돌파하면 매수겠지만 아직까지는 요거는 좀 더 지켜보되 후행스핀이 완전히 빠지면 요것도 관심 종목에서 빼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디지비 금융지주입니다. 디지비 금융지주 아직 구름대 상단 지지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대로 쭉 지지받으면서 올라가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하되 빠지면 매도입니다. 네, 다음 한국앤컴퍼니입니다. 한국앤컴퍼니 구름대와 기준선 지지받고 양봉 잘 섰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대로 쭉 올라가면서 후행스핀도 캔들 타고 올라가고 캔들도 쭉 올라가면서 이때 고점들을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. 이것도 아직까지 좋아 보입니다. 네, 다음 파라다이스입니다. 파라다이스는 오늘도 좀 음봉 나오면서 구름 밑으로 캔들이 좀 빠졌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대로 완전하게 내일도 음봉 나오면 확실하게 구름대에서 이탈하기 때문에 이것도 안전 매도를 하시는 게 어떤가 생각되되, 대신에 뭐 지지받으면서 양봉 서고 좀 구름대 하단에 멈춰 있으면은 조금 더 보유하되 대신에 빠지면 이것도 매도가 좋아 보입니다. 네, 다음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입니다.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종가상으로는 기준선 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장중에 기준선 깨지는 거 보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한 번 더 매도했다 이러면은 뭐 잘하신 거긴 하지만 현재로서는 잘 바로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좀 더 지지받으면서 올라가 주기를 좀 기대하되 대신에 여기다 적어놓은 것처럼 기준선을 빠지면 일부 매도 접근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씨제이씨지브이입니다. 씨제이씨지브이 오늘도 음봉 나오면서 좀 빠졌습니다. 그래서 이게 내일도 음봉이 나오면 후행스핀이 완전히 구름대 빠지게 될 테니까 이것도 하루만 더 지켜보되 빠지면 이것도 관심 종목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미원에스씨입니다. 미원에스씨는 갭상승 시작하고 좀 올라가는 듯 했지만 결국 이렇게 좀 밑으로 좀 빠졌습니다. 그러나 이것도 아직은 기준선 밑에 있기 때문에 지금은 비중이 좀 제로이되 이대로 좀 후행스핀이 캔들 타고 올라가면서 캔들도 기준선 위로 좀 올라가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. 네, 다음 코리안입니다. 코리안이 지금 캔들들이 구름대 하단들 지지받으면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rsi가 깨지는 자리, 기준선 깨지는 자리 한 번씩 비중 정리였지만 아직까지는 지지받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현재로서는 요때 잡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좀 평단가 정도 부근 왔고 이대로 쭉 올라가면서 한 번 더 기준선을 돌파하면 요 자리에서는 한 번 더 좀 매수를 하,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한섬입니다. 한섬 아직까지는 큰 특이사항 없습니다. 그리고 후행스핀도 캔들 지지받고 캔들은 아직까지 구름대 안에서 헤매고 있지만 이대로 좀 지지받으면서 올라가 주기를 기대하고 빠지면 이것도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. 다음 파크시스템즈입니다. 파크시스템즈 지금은 오늘 좀 강한 양봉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저는 오늘 장중에 한 번 더 좀 추가 매수를 좀 했고 일단은 요때 고점도 한번 좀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합니다. 그래서 이게 내일도 좀 돌파 나오고 눌리더라도 이때 고점이나 이때 고점 같은 것들을 좀 지지받으면서 다시 한번 더 올라가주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합니다. 그래서 파크시스템즈 아직은 좋아 보입니다. 네, 다음 엠씨넥스입니다. 엠씨넥스 아직까지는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캔들도 구름대 위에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더 빠지더라도 캔들은 구름과 기준선 지지받고 그래서 후행스핀이 좀 구름에 지지를 좀 받기를 기대했지만 그러지 않고 쭉 빠졌습니다. 그러나 뭐 캔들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. 네, 다음 삼강 엠엔티입니다. 삼강 엠엔티 오늘 좀 슈팅 나오면서 갭상승으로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것도 좀 신규 매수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요날은 매수하지 않았고 오늘 장중에 캔들이 구름대 돌파하는 것을 확인하고서 좀 신규 매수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요때 매도하신 분들이라 할지라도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이게 내일부터 빠지면서 기준선을 이탈하면 또다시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좀 이번에는 좀 올라가면서 좀 전고점들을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. 네, 다음 한진중공업입니다. 한진중공업도 지금은 뭐 전환선도 뚫지 못하고 지금 쭉 빠졌습니다. 그러나 이게 아직은 좀 구름대 하단 정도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되 빠지면은 완전 매도 사인 나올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서진 시스템입니다. 서진 시스템 오늘 좀 오르는 듯 하다가 결국은 좀 종가상에서 좀 빠졌습니다. 그러나 이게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후행스핀이 구름대 밑에 있기 때문에 좀 횡보하다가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좀 눌렸다가 가는 그림 기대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는 요 시나리오 유지 중입니다. 그래서 아직은 조금 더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네, 다음 에스엔에스텍입니다. 에스엔에스텍 지금 갭상승 시작하고 약간 뭐 약보합 정도 수준 마감했습니다. 그러나 이게 내일도 양봉 서면서 후행스핀이 좀 캔들을 뚫고 올라와 주기를 기대하되 뭐 그러지 못하고 뭐 빠지면은 매도지만 이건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입니다. 네, 다음 이오플로우입니다. 이오플로우도 지금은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. 캔들은 구름 지지받고 후행스핀은 캔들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쭉 지지받으면서 좀 올라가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. 네, 다음 교보증권입니다. 교보증권 오늘, 오늘 좀 갭상승 시작하고 기준선 지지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대로 좀 올라가면서 한 번 더 이때 고점, 이때 고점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하되 이게 이대로 빠지면, 기준선을 빠지면 한 번 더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 차 매도까지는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파트론입니다. 파트론도 뭐 아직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아직은 후행스핀도 구름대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더 빠지지 않고 좀 단기적으로 횡보 좀 하고 있고, 요것도 좀 아까 봤었던 파크시스템즈 같은 움직임이 좀 나와주기를 기대하고 뭐 아직은 좀 더 보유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한국카본입니다. 한국카본 지금은 뭐 아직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. 뭐 많이 빠지지도 않고 그다음에 뭐 올라가지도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완전 매도까지는 나오지 않았으나 이대로 좀 지지받으면서 올라가 주기를 기대하되 이것도 빠지면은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미코입니다. 미코 오늘 좀 강한 상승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때 팔았다 할지라도 쭉 올라가면서 기준선을 올라가면 이 자리에서는 한 번 더 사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후행스핀이 구름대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고 있는데 아직은 지금 위에 저항들이 있어서 좀 올라가기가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좀 슈팅 나오면서 돌파하면 매수, 그러지 않고 저항받고 빠지면 또다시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미코는 아직 이런 때는 완전 매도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비중이 거의 없는 상태이실 거라고 생각되고, 그렇다 할지라도 양봉 나오면서 기준선 돌파하면 다시 한 번 더 매수, 매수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비엔케이 금융지주부터 미코까지 함께 보셨고, 일단 좀 일부러 좀 빠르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. 제가 오늘 신규로 매수할 만한 종목들을 아직 못 봤기 때문에 좀 국내 관심 종목들 그리고 기존에 보던 신규 관심 종목까지 좀 빠르게 올려드리고, 그 다음에 전기전자지수 시나리오도 살짝 변경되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도 업로드하고, 그리고 좀 좋아 보이는 것들이 있으면 한 번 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